자, 연말정산을 통해서 이제 일단 환급이 됐다고 하시면 뭐 근로소득 말씀 고로 끝나겠죠. 근데 만약에 이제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이 됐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근로소득 위에 타소득이 떴다는 가정하에서잖아요. 그래서 환급이 될 수도 있지만 납부가 나올 확률이 더 크겠죠. 더 낫습니다. 환급이 나오는 게 뭐냐면 그 사업소득입니다. 임대소득 포함해서 여기 이제 수입보다 비용이 커서 결손이 나왔을 경우만 환급되는 요건이 충족이 됩니다. 보통 이제 다른 소득은 뭐 결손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사업소득과 관련되는 것만 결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 한해서는 이제 환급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단 전제건은 뭐 국가에 낸 세금이 있어야지 그 낸 금액을 한도로 뭐 환급이 진행이 되겠죠.